여러분께 한국 연예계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최근 KBS 방송국이 재능 넘치는 가수 황영웅의 부산 콘서트 방송 권리를 성공적으로 확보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KBS가 콘서트가 종료된 후에도 언제든지 이 프로그램을 재방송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같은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열렬한 반응을 불러일으켰고 KBS의 이벤트에 대한 관심이 더욱 증가했습니다. 황영웅 콘서트 현장에서 팬들은 KBS의 다수 카메라가 촬영 중인 것을 목격하면서 이 소문이 사실로 드러나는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황영웅 부산의 팬들은 이러한 소식에 크게 기뻐하고 있으며 방송 권리의 인수로 인해 이 특별한 공연의 순간들을 다시 한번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KBS의 사장조차도 자신의 만족과 콘서트의 품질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황영웅이 KBS를 찾아와 또 다른 독점 공연을 진행하기를 희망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의 바쁜 일정으로 인해 이 제안은 거절되었습니다. 황영웅이 유명한 스타의 매력은 단순히 팬들뿐만 아니라 대형 방송국인 KBS의 주목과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황영웅과 KBS 간의 협업으로 미래에는 더욱 많은 흥미진진한 이벤트와 매력적인 프로젝트가 예상됩니다. 팬들과 언론계는 부산 콘서트의 재방송을 기다리며 황영웅의 바쁜 일정으로 인한 거절이 향후 협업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그의 바쁜 일정은 그가 예술에 대해 갖고 있는 중요성을 입증하는 동시에 참여하는 행사들에 더 많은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황영웅과 KBS 간의 협업은 문화적 의미뿐만 아니라 이 음악가의 이름을 국제적으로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KBSN을 통해 다양한 국가로 방송이 가능하며 이는 황영웅이 한국 음악을 훌륭하게 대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황영웅.